자, 변기가 막혔을 때 여기 이제 미스트통이라고 이렇게 그 변기 뚫는 게 있습니다. 기존에 그 철물점에 파는 것들은 뽁뽁이 같은 거 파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그것보다는 여기가 탄산가스를 여기 주입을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주입을 해서 여기 이렇게 분리가 다 되거든요. 이렇게 분리가 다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해서 결합을 해서 이 건전지가 뭐 들어가고 하는 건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넣고 얘를 쏘게 되면 이 버튼을 여기 옆에 탁 측면에 누르게 되면 펑 하고 얘가 탄산수가 이제 가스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보통 뚫리게 되는데 저희 지금 양변기 안에 뭔가가 지금 뭐 장난감이라든지 아니면 여타 다른 이물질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양변기를 분리하는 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실제 이거는 전 첼라인데 뭐 몽키 플라이어 스패너를 사용을 하시는데 일단은 옆에 수도꼭지를 풉니다. 수도꼭지 푸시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일체형이 있고 여기 이렇게 물통하고 양변기 따로 이렇게 분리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나사가 요 아래 있습니다. 요 아래 보시면 요 밑에 아래 물통 밑에 볼트가 이렇게 두 개가 체결이 되어 있어요. 볼트가 이렇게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clears throat> 그 양변기가 얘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간혹 이제 쇠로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WD라고 해서 녹 제거하는 거 WD 뿌려주시고 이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뚜껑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 여기 물이 잔여 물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물을 이렇게 뿌려주시고, 물이 잊어먹지 않도록 이 세면대 이렇게 주시고요. 그리고 변기 뚜껑을 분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고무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결합이 되는 거죠. 변기 뚜껑에. 이렇게 분리가 됐죠. 깨질 수 있으니까 이거는 눕혀주시고, 보통 이 측면에서 이렇게 발로 밀면 얘가 떨어집니다. 보통은 이렇게 떨어지는데 줄눈 공사를 지금 해놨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 볼트가 또 있거든요. 밑에 제가 만약에 철거를 하면 이제 발로 차면 여기 떨어집니다, 보통은. 근데 이거 다시 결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볼트가 여기 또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볼트는 좀 단단하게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스패너나 몽키로 이거 풀어주셔야 됩니다. 얘를 이렇게 풀리죠? 이렇게 와셔 들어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왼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죠. 그리고 이제 옆으로 제껴줘야 되는데 단단하게 고정이 돼가지고 여기 지금 우레탄 줄눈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깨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끌과 망치를 이용해서 끌, 망치. 아, 이게 잘못하면 이게 깨지거든요. 독이라 가지고. 빠질 수 있는 변기가 아닙니다. 지금 상태가 깨지거든요. 이거
왜 벽시멘트를 가득 넣어놨죠?
작업자 마음이에요. 이거는
벽시멘트를 가득 넣으면 단단해서 좋긴 하겠네요.
단단해서 좋은데 이렇게 변기가 막히거나 이렇게 분리할 경우에는 이제 애를 먹죠. 지금 변기가 어저께 끌로 해서 안 깨져 가지고 지금 다 어쩔 수 없이 여기 이제 냉각망치인데 이 뾰족한 망치를 냉각망치라고 합니다. 망치로 지금 깨는데 이렇게 지금 장난감이 이렇게 코끼리 장난감이 이 구멍을 막고 있어 가지고 그 위에 이제 휴지가 화장실을 막고 있어서 물이 안 내려갔습니다. 이 원인은 장난감이 들어가서 지금 변기를 교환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화장실 그 변기가 막혀가지고 뚫는 걸로 뚫어봤지만 뚫리지 않아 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기존에 이제 일반 변기에서 치마형 변기로 변경을 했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좀 틀립니다. 일반 변기는 좀 이렇게 앞으로 높이가 좀 긴데 치마형 변기는 좀 짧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계산해서 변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시멘트로 앞에 뭐 표시 좀 안 나도록 그렇게 완료했습니다. 예, 그래서 장난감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 예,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